이 시간에는 대한민국을 살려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아멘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님, 우리 국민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가족, 내 이익만 생각을 하지 않게 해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눈물 뿌려 기도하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나라 이 민족이 얼마나 힘든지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믿음 주셔서 이 나라를 위해서 가슴을 찢고 마음을 찢고 회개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산국 복음 통일을 이루며 자유 통일을 이루며 세계 G2 국가를 향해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대와 지역, 이념 간의 갈등을 조짐하기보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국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해야 되고 나라 없이 사는 국민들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 대한민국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세계 각국을 다녀봐도 대한민국이 최고고 살기 좋은 나라가 대한민국이 최고인 것을 더더욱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긍휼하심과 보호하심 있게 해주시고 윤석열 대통령이 하루빨리 복귀할 수 있도록 탄핵 각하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멘.
대통령 없는 그 자리가 너무나도 외롭고 하나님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픕니다. 하나님, 우리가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미스바의 대성령의 운동과 회개 운동을 저희 국민들이 다 하게 하여 주시고 경상도 의성 저 경상도의 불이 하루빨리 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회개할 때 모든 불들이 꺼지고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예수 믿는 각자에게 뜨겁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 사람 한 사람 다 돌아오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며 눈물로 간절히 나라를 위해 회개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해주시고 이 나라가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저 광화문 일대를 통하여 전광훈 목사님을 통하여 자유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전광훈 목사님이 손을 잡고 자유 통일을 이뤄나가 이 나라가 이젠 싸움이 없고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며 세계 각국 지투국가를 이루는 북한과 남북이 하나 되는 자유 통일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을 열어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위기 속에 나라를 위한 기도입니다. 평화의 하나님, 지금 혼란과 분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나라의 민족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회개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 땅 위에 갈등과 분열이 이해로 또한 자유혁명으로 국민 저항권에 발동하여 승리할 수 있는 이 나라 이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법부와 저 국회 또한 언론, 방송 모든 국력이 튼튼히 세워지고 악한 것들은 다 무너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민들의 마음이 두려움으로 혼란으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주신 평강으로 이 땅을, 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감사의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대통령과 의정자들에게 공의와 평화와 자유를 저희가 주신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할 수 있게 해주시고 서로 맞지 않는다고 하여서 의견과 충돌이 또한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히 힘없는 이들이 억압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 국민이 80억 인구 중에서 대한민국에 산다는 그 축복이 얼마나 귀한 거를 깨닫고 우리가 상처와 아픔을 속히 치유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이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 이젠 자유를 누리며 대한민국을 지키는 온 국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 되기를 원하며 자유를 영원히 자손 대대로까지 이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는 치유기도를 합니다. 할렐루야.
아픈 곳에 손을 얹고 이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치료의 하나님, 치료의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질병 중에서 건지시고 치료하시고 고통에서 건져주시며 치료하신 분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몸에 안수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음을 선포합니다. 주님이 만지신 그 채찍은 바로 나를 치료하신 사건임을 고백합니다. 모든 병과 악함에서 치료하시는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 경험케 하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케 하시며 모든 눌린 몸이 자유를 누리며 치유받는 놀라운 은혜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고백하는 치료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